샬롬. 사사기 십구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으로 사월 이십오일 좋은아침 시작합니다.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내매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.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머물게 하매 그가 삼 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물며 먹고 마시며 거기서 유숙하다가 넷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의 사위에게 이르되 떡을 조금 먹고 그대의 기력을 돋운 후에 그대의 길을 가라 하니라. 두 사람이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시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서 가고자 하되 그의 장인의 간청으로 거기서 다시 유숙하더니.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때에 일어난 사건, 그 사건의 한 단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에브라임 지파와 함께 살고 있는 현직 레위인에 대한 이야기인데, 이 현직 레위인이 첩을 얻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. 그런데 이 첩이 행음함으로 인해서 자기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서 넉 달 정도를 있게 되고, 이 첩을 데리고 오려고 하인 한 명과 함께 장인을 찾아가게 되고 그곳에서 삼 일 동안 먹고 마시고 즐깁니다. 그리고 나흘째 되었을 때 떠나고자 할 때에 장인이 기력을 보충하고 난 이후에 떠나라고 잡죠. 그래서 하룻밤 더 있게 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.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, 여러분은 본문의 내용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과 감동하심 가운데 있게 됩니까? 오늘 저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라는 이 말씀에 계속적으로 강한 도전을 받게 됩니다. 그래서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가 사라져버렸을 때 현직 제사장의 타락한 모습을 지적하고 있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되고, 그 모습이 혹 저의 모습 가운데 있지는 않는지 돌아보게 됩니다. 현직 레위인임에도 불구하고 세상 쾌락 따라 살아가는 레위인, 그리고 넉 달 동안은 참았지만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이런 첩을 찾아가는 이 레위인의 모습, 그리고 밤낮 즐기며 자신이 가야 될 길을 망각하고 있는 레위인의 모습이 저의 모습 속에 일어나고 있지는 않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. 그리고 결단하게 되는 것은 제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야 되겠다. 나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으로 오늘 하루도 충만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감동되어지는 내용을 티티에스에 기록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기를 원하고 그 삶 속에 참 즐거움과 참 기쁨이 있기를 원합니다. 그리고 그 기쁨으로 오늘 하루도 행복한 그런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